안녕하세요. 카카오페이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카카오페이가 정말 지루하게 횡보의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저도 우리 이게 투자하는 입장에서 사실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을 굉장히 저도 솔직히 지겨워요. 근데 이럴 때 제가 꼭 말씀을 드리는 건 급락하는 것보단 낫잖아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횡보하는 과정이 나온다라는 거는 어, 누군가가 확실히 이 카카오페이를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어, 좋은 징조다라고 저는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지금 어때요? 거래량이라는 게 계속 최근에 발생을 해줬습니다. 한마디로 지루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미리 비싸게 매수하셨던 분들이 계속 어떻게 보면 손절매 물량을 나온 거고, 지금 그 물량들을 다 받아주고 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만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 카카오페이를 오만 팔천칠백 원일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더 이상 떨어지기가 쉽지 않은 구간이니 저는 여기서 물량을 모아갈 거예요. 이제 횡보하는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 가격 정말 좋으니까 놓치지 말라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어요. 정확하게 오만 팔천육백 원일 때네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냐면, 우리 주주분들 딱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게 정말 재미있는 게 뭐냐면 요 매물대 차트예요. 제가 정말 수많은 매매법을 많이 써봤지만 이 매물대만큼 좋은 거는 아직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참 쉽게 알려드리고 싶은데, 이 주식이라는 거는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이란 말이에요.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건 뭐예요, 주주분들? 매수할 사람들이 많다라는 뜻이죠. 근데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누가 필요해요? 매도할 사람들이 필요해요. 그러면 매도를 많이 한다라는 건 어디일까? 과거에 사람들이 매물대를 많이 쓰, 있는데, 맞아요? 그래서 항상 주식은요, 이렇게 잘 보세요. 이게 되게 재미난 게, 제가 여기에도 이거 노란색 화살표 표시를 해놨지만 잘 보십시오. 지금 가장 요 네모칸 화면에서 가장 두꺼운 매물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핑크색이죠. 그래서 이 매물대의 라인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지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요 매물대 라인에서 물량을 모아가는 거는 스윙의 관점에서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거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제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를 만들어 놓은 것도 우리 주주분들 편하게 매매하시라고 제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여기 조금 더 쭉쭉쭉 가다 보면은 여기도 또 하나의 뭐예요? 거래량이 들어옴으로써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그 매물의 가격을 제가 이렇게 여기 핑크색 라인을 찍으면 요 매물을 라인을 돌파할 때 어떻게 돼요? 거래량이 또 한번 빵 하고 터지는 거예요. 어때요? 되게 단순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번에도 거래량이 들어옴으로써 매물이 만들어져서 지금 여기가 지지라인을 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조금 더 편하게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는 이 화살표 뜨는 것만 잘 활용을 해서도 아마 매매하시는 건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이렇게 화살표는 제가 매수에 대한 가격들을 제가 이렇게 잡아놨습니다. 그죠?
그러면 지금은 우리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인데, 아까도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렸지만 저는 육만 원의 가격이 분명히 좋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지금 육만 원의 가격보다는 조금은 올라가 있는 상태고, 그러니까 이렇게 눌렸을 때 우리가 사는 거예요. 눌렸을 때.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되냐? 기다리는 거죠. 어차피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위로 못 올라갑니다. 이유는 하나예요. 지금 현재 가격대 위에 여기 두꺼운 매물이 자리 잡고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서 눌렸을 때는 최대한 싸게 물량을 잡아가려고요. 매수 타점 잡아서. 그래서 지금 구간은 물량 모아가기에 전혀 나쁘지 않다라고 제가 좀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매매를 하시다 보면은 항상 이 매수에 대한 기준과 매도에 대한 기준을 잡는 게 굉장히 어려우셨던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월봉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완전히 카카오페이가 바닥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죠. 그리고 들어왔었던 거래량은 있는데 전혀 뒷구간에서 빠져나간 형태는 없고요. 결국은 매집을 바탕으로 이 차에 대한 파동은 전 만들 수밖에 없다. 그리고 현재 이제 가격대가 완전히 바닥권, 그리고 지금 현재 가격대 위로는 뭐예요? 매물이라는 게 텅 비어있는 구간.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스테이블 코인에 관련된 이슈가 사라지지 않는 한 저는 카카오페이 여전히 상승의 파동이 열려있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편하게 매매하시라고 제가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저하고 같이 이렇게 화살표를 공략을 하면서 매매를 좀 편하게 한번 해보실 분들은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한테 말씀을 주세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어, 제 채널 구독하셨다라는 의미로 구독을 두 글자라만 문자를 남기시면은 제가 우리 카카오페이 구독자분들한테 이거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 이거 매수하고 매도에 대한 타점 잡아가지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편하게 매매하는 게 저의 목표고, 이렇게 눌릴 때는 싸게 자고, 자, 싸게 잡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들어오면 최대한 비싸게 팔려고 계속 준비를 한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렇게 화살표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도 따로 말씀을 주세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이거 화살표 또 어떻게 만드는지 쉽거든요. 그래서 만드는 것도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카카오페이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은 요 팔만 원의 가격이고요. 먼저 제가 카카오페이를 이 구독자분들하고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떻게 또 편하게 또 재미있게 매매를 하려고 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카카오페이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오천백육십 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천사백십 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유월 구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유월 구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육만 삼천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육만 사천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랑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사만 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삼만 구천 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구십구 퍼센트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삼만 구천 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삼만 구천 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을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카카오페이 주봉으로 와서 최종 요약을 할게요. 주주분들, 제가 아까도 설명을 드렸었죠. 주식은 항상 요 매물대의 라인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지는 게 이상적이에요. 그리고 거래량이 들어옴으로써 매물이 만들어지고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은 또 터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너무나 급격하게 거래량이 많이 터졌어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쉬어가는 구간을 만드는 거고, 어떻게 보면 딱 중요한 매물대 안에 갇혔죠. 그래서 이럴 때 사실 물량을 매집하기는 제일 편합니다. 물론 지겹다라는 단점은 있는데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급락이 나오는 것보다야 저는 지금 편하게 물량을 매집하는 게 더 좋았어요. 여기도 마찬가지. 지금 작년 십이월에 거래량이 한 차례 들어오고 나서 지루하게 약 오 개월 이상을 질질질 끌다가 결국은 마지막에 행복한 파동을 하나 만들어냈습니다. 저는 지금도 마찬가지요. 지겨운 거 인정해요. 근데 우리 결국은 수익만 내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하고 그 수익을 내기 위해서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는 거고, 저는 하나의 완전한 파동을 공략을 하면서 최종 마무리를 하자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팔만 원의 가격은 거래량이 터졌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매물이 만들어지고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가 거래량이 빵하고 터질 거니 그때만 우리가 놓치시지 마시고 집중하자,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습니다.